오늘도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새벽 기도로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부당하게 대접받을 때 구체적으로 해야 할 일, 부당하게 대접받을 때 구체적으로 해야 할 일이라는 제목으로 시편 삼십오 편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살폈던 시편 삼십사 편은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로서, 그러니까 이방인에게서 죽을 뻔하였다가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이방인에게서 구원을 얻은 후에 지은 그런 노래였습니다. 근데 오늘 시편 삼십오 편은 같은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그것도 아주 가까운 친구나 동료에게서 구원해 달라라는 그런 탄식시요 또 애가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분위기가 슬프고 우울합니다. 다윗이 아비멜렉에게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난 이야기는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 나오는데요. 오늘 본문은 다윗이 사울에게서 쫓기는 상황에서 지은 시로 추측이 되는데, 학자들은 오늘 시편은 이십일 장 이후의 그런 배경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그 내용이 사울과 그 신하들, 그리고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함과 배신 속에서 드린 기도와 찬양이라 할 수 있는데, 이런 본문의 내용으로 보아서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나오는 그일라 사람들의 배신이나 혹은 십광야 사건과 연관된 기도와 찬양이 아닐까 이렇게 추측이 되는데요. 먼저 그일라 사건을 간단히 한번 살펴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유다 땅 그일라를 침략하고 곡식을 탈취해 갔습니다. 이에 다윗은 하나님께 여쭙고 주님 주시는 힘으로 블레셋을 치고 그리고 그일라를 구원하였습니다. 근데 사울이 다윗이 그일라 성에 갇혀 있습니다라는 그 소식을 듣고 군대를 모아 그일라로 오려고 했습니다. 이에서 다윗은 다시 하나님께 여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일라 사람들이 너를 사울에게 넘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이에 다윗이 즉시 그일라에서 도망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다윗은 목숨을 걸고 그일라 사람들을 도와주었지만 그일라 사람들은 다윗을 배신했다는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이 십광야 사건도 비슷한 이야기인데요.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서 피난길 가운데 유다 광야의 십광야에 숨어 있었습니다. 근데 십광야 사람들이 사울에게 가서 다윗이 우리 땅에 숨었습니다, 이렇게 밀고를 하였습니다. 이에 사울은 크게 기뻐하며 군사를 이끌고 다윗을 추격하지 않았습니까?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개입하셨냐 하면, 하나님께서는 블레셋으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침략하게 하셔서 사울이 다윗을 추격하는 것을 멈추고 다윗이, 사울은 블레셋을 방어하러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호해 주셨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이 이 그일라 사건인지 아니면 십 사건인지 분명하게 알 수는 없지만, 하지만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배신당하고 부당하게 대접받는 이 다윗의 드린 기도가 오늘 본문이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네 삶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부당한 대접을 받으면서 고통스러워하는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징계다라는 생각이 들 때 겸손하게 우리가 엎드릴 수 있지만, 그러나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고난의 이유를 잘 모르는, 어떻게 보면 참 부당하게 까닭없이 이 고난 가운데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요. 이렇게 부당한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엇보다도 첫째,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야 됩니다. 역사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서 익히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의 아주 모범적인 모습 중에 하나는 수시로 하나님께 묻고 엽죽고 또 주님 앞에 기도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도 다윗의 기도가 아주 길게 이어집니다. 먼저 우리 일, 이 절을 보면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라고 합니다. 이 말씀은 무조건 하나님 내 편이 되어 주십시오라는 그런 기도는 아닙니다. 이 부당하게 고난받고 있사오니 주님, 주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니 나와 다투고자 하는 자와 나와 싸우고자 하는 자들과 주님께서 싸워주시고 다투어 주시고 방패가 되어 주옵소서라는 그런 기도입니다. 우리가 뒤편에 이어지는 그런 기도들을 보면 다윗은 분명히 하나님의 그 공의로우심을 붙들고 기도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 되기를 원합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그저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이것이 주님의 징계인지 우리 주님 앞에 어떤 기도를 해야 될지 내가 알지 못하겠습니다. 주님 일어나시옵소서. 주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는 것, 이것이 다윗이 오늘 하고 있는 첫 행동입니다. 그리고 삼 절인데요. 나의 구원이신, 구원이 되신 하나님이여 나를 도와주옵소서. 칠 절에요. 까닭없이 나를 잡으려고 하고 까닭없이 내 생명이 위협당하고 있습니다. 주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바라는 바는 두 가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는 구 절인데요. 여호와를 즐거워하고 주님의 구원하심을 기뻐하게 하옵소서. 십 절에서도요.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건지시는 하나님을 알게 하사 주님 구원하여 주옵소서라는 그런 기도일 거고요. 또 다른 하나는 사 절 말씀이죠. 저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고 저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셔 심판하여 주시고 팔 절 그리하여 저들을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옵소서라는 그런 기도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부당한 대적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담대히 보좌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 고난 중에 우리가 구원하여 달라고, 부당하게 고난을 당하고 있는 저 악한 무리는 주께서 심판하여 달라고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의 상황과 감정에 휩싸이지 아니하고 그 고난의 현장에서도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 이게 말이 쉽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고난의 현장 가운데서도 아무런 이유를 발견하지 못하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 주여 구원하여 주옵소서, 주여 저 악한 무리들은 심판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신실하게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 두 번째는요, 우리의 기도가 어떠해야 되냐 하면요, 부당함 가운데 있을 때는 더 구체적으로 기도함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이 십 절까지가 다윗의 기도의 시작이었다라고 하면 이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다윗의 기도의 그 중간 과정이라 말할 수가 있는데요. 그 과정을 보면 아주 구체적인 기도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불의한 증인들이 재판을 걸어 내 앞에 내가 알지도 못하는 일로 저들이 질문하고 나를 신문합니다. 십이 절에요. 저들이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합니다. 여기 외롭게 한다라는 말은 좀 의역인데요. 이 말은 사별로 배우자를 잃거나 혹은 자녀를 잃는다라는 그런 네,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저들이 선을 악으로 갚아 나를 죽이고자 합니다라는 말입니다. 저들이 송사를 걸어서 질문하고 신문하고 나를 죽이기까지 하려고 합니다. 다윗의 기도가 계속 이어지는데요. 그래서 십삼 절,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다 말합니다. 여기 내 품으로 기도가 돌아왔다라는 이 말은요, 비록 저들이 나를 배신했어도 내가 드린 저들을 위한 중보 기도는 저들에게 응답되지 않았지만 그 기도가 나에게 응답되어 복이 되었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흔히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면 그 기도가 그 사람에게 응답되지 않으면 그 기도는 나에게 돌아온다라는 그 말의 근거가 바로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습니다라는 바로 이 말씀입니다. 이어지는 십사 절 십육 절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함 같이 그들에게 행했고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함 같이 했습니다. 하지만 내가 넘어졌을 때 그들이 기뻐하고 서로 모여서 불량배가 알지 못하는 중에 나를 치려고 하고 찢기까지 하려고 합니다. 그들이 나를 조롱하는 자같이 나를 향하여서 이를 갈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주님 앞에 아뢰었습니다.
다윗은 부모에게 하듯이 또 형제에게, 친구에게 하듯이 대했지만 다윗이 넘어지자 저들은 좋아라 하며 불량배가 되어서 저들이 나를 조롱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나씩 하나씩 주님 앞에 마음을 토로했습니다. 다윗의 기도가 십칠 절인데요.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려 하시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여 주시고 내 유일한 것, 내 생명을 사자들에게서 건져 주옵소서. 십팔 절에요. 내가 주의 백성들의 모임 중에서 감사하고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겠다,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다윗의 기도를 보면 참으로 구체적입니다. 그의 마음에 하나하나 떠오르는 모든 생각들을 슬피 주님 앞에 아뢰었습니다. 다윗은 저들을 위하여서 가족을 대하듯이 했지만 저들은 배신하고 불량배처럼 행동했다고 그의 아픈 마음을 주님 앞에 다 아뢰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 구원하여 달라고 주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얼마나 구체적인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막연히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라고만 기도하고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감정을 낱낱이 주님께 다 아뢰면서 주님께 기도한다는 것, 그것이 바로 부당한 일을 당했을 때 우리가 구체적으로 해야 되는 구체적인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깊은 곳까지 아시지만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구체적으로 고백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부당하게 고난 중에 있다면 우리가 겪는 그 배신의 아픔까지도, 또 사람 앞에서 말 못할 우리의 서러움과 억울함까지도 주님께 아뢰 수 있다면 주님과 우리의 관계가 얼마나 더 깊어지겠습니까? 우리의 기도가 구체적이면 구체적일수록 그 기도가 우리의 깊은 믿음의 표현임을 알고 주님 앞에 더욱더 구체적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요, 이렇게 부당하게 대접을 받고 있을 때 그때에도 우리의 기도는 언제나 그 기준이 하나님의 공의여야 합니다. 다윗의 기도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십구 절입니다. 나의 원수가 부당하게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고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여 조롱하지 못하게 하소서. 이십 절 이십일 절이요. 그들은 거짓말로 모략하고 다윗을 향하여 하하 웃으며 거짓으로 보았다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도 주님 다윗처럼 이렇게 기도하지 않을까요? 이십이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계속해서 다윗의 기도가 반복됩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이요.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아하 소원을 성취하였다 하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가 그를 삼켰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낭패를 당하게 하시고 나를 향하여 스스로 뽐내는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하소서.
오늘 본문의 요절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 기도가 이십삼 절에서 이어지는데요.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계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여기 떨치고 계시라는 이 말씀은 침묵하듯이 주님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주님 재판장이 재판장에 앉는 것 같이 그렇게 하나님의 보좌에 앉아 주십시오, 다스려 주십시오라는 그런 기도입니다. 다윗의 바람은 무엇이냐 하면요, 공판하여 달라는 겁니다. 공의롭게 판결하여 달라는 그런 기도입니다. 여기 공판하여 달라라는 그 말씀이 히브리어로 이게 미시파트인데요. 이 단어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이 째다크와 짝을 이룬다라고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다윗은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여기 공의대로라고 할 때 이 공의는 째다크입니다. 그러니까요, 하나님의 공의인 그 째다크는 하나님의 의로우신 성품 그 자체를 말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그 공의로우심이 이 땅에 실현되고 적용되는 것, 그것을 미슈파트라 할 수가 있는데요. 이 하나님의 공의가 율법적인 그런 실현이 되고 적용이 될 때 신명기에서는 이 미슈파트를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라고 번역하기도 하고요. 또 하나님의 공의가 선지서인 이 이사야나 아모스와 같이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그 장면을 공, 정의라고 하여서 미시파트를 번역하기도 했고요. 또 다른 성경에서는 송사나 재판이라는 단어로 번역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다윗의 마지막 기도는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이어집니다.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여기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뻐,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여기 주의 의를 말한다라고 할 때는 주님의 그 제다크, 의로우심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의 그 의로우심을, 주님의 그 제다크를 내가 찬송하며 주님이 의로우심을 찬송하겠습니다라는 그런 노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의 기도처럼 우리의 모든 기도는 우리가 그때 부당하게 고난을 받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모든 기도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인 공의에 기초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은 때로, 때로 부당하게 어려움, 억울함이 있을 수 있지만, 때로는 어떤 이유나 까닭 없이 부당한 대접을 받을 수 있지만, 그래도 그때 우리는 주님 앞에, 공의로우심 앞에 하나님 의로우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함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마음들을 합하여서 괴로운 마음으로, 힘겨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주 구체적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 이것이 오늘 말씀의 기본적인 의, 의미입니다. 어려운 일을 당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야 된다. 하나님 앞에 부당하게 당할 때 그때 더 구체적으로 우리의 마음까지도 우리의 감정까지도 다 아뢰어야 된다라는 말씀이 오늘 말씀의 근간을 이루고 있다면, 그러나 그 기도의 내용은 언제나 하나님의 공의에 기초한 정의의 기도이어야 한다. 하나님의 공의에 기초한 의로운 기도이어야 한다는 것이 오늘 말씀 우리가 본받아야 될 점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감정에 따라서 구체적인 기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에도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는 하나님의 공의인 그 제다크에 기초한 미시파트의 기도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신명기의 그 법도와 규례대로 주님 이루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 공의가 이사야나 아모스에게서 선포되었던 그 말씀처럼 정의 가운데 주님 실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또 거짓이 아닌 진실된 재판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재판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공의 가운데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시느냐 하면요, 우리가 살폈던 것처럼 믿는 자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헤세드로 갚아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공의로 나아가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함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부당하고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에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그 기도 가운데 구체적인 우리의 마음을 아뢰게 하여 주시고 구체적인 우리의 생각들까지도 다 아뢰어 주님 앞에 구체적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지만 주님, 그 기도의 기초가, 기도의 내용이 하나님의 공의에 기초한 정의의 기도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제다크에 기초한 미시파트의 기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우리 주님의 이름 간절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